자, 랜덤 squad.
시퀀스요.
알겠어. 시, 시퀀스, 시퀀스 아니야? 시, 시퀀스라고 읽지 않나?
예, 아저씨가 스쿼드라면서요.
미안.
그럴 수 있지.
시퀀스 뜻이 뭐야? 이거 쳐봐야겠다. 랜덤, 연속적인 사건들, 시퀀스, 차례로 배열하다, 배열을 순서를 밝히다. 이게 뭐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이즈원의 시퀀스야?
일단 맵 제목 보니까 이거 리트 할 때마다 상황이 계속 바뀌는 것 같은데.
와우.
그래?
자, 앞에 킬 있네요.
일단 맵 이름만 봐서 그럼.
Welcome to back. See you next time. 가자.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
그래.
뭐
예?
빨리 와. 어차피 없어. 안녕하세요.
더 밀려난 단으로. 에. 엄마야.
오,
아, 여기 왼 오 선택하는 거 있구나. 어떻게 할래? 왼, 왼쪽부터 갈까? 우리 왼쪽부터 가는 게 낫겠지? 왼 가자.
왼쪽부터 가지?
자, 왼.
아, 둘 다 눌러야 되네.
아, 뭐야.
아, 이렇게 단계별로 깨댕겨?
아, 그니까, 나 그거 같은데?
너무 정형적이라서.
이거 그거 아니야? 순서대로 이제, 그니까, 어떻게 순서에 따라 단 거 아니야?
아,
아, 이게 이렇게 떨어지구나.
한 사람씩 해야겠네.
이 누르고, 이렇게 하고. 근데, 우리 바보야?
어, 엄,
한 명이 열렀는데?
아, 이거 한 명이 열 명 이렇게 되구나.
<laughs>
엄.
네.
아, 이거 완전 포탈 맵인데? 이건 뭐지?
아, 여기 기름통 있어요, 기름통. 자, 기름통을 넣어볼게요.
기름통 어딨어?
아, 예, 저 넣었어요, 하나. 근데 하나가 더 필요한가 봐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저 콜라를? 유탄 발사기 있어. 잠깐만, 유탄 발사기 있고. 아, 여기를 부수네.
어, 기름 찾았어요.
기름통 하나 더?
어머.
뭐야?
야, 여기 노우미 있다.
이렇게 안 죽어.
안 넣어줘 왜? 아, 존만 게임.
자, 한번 부셔보겠어. 어우, 예. 아, 이거 불로, 불로 지져줘야 되는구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열렸는데요?
아니요, 불력 지지니까 저 열렸음.
아, 진짜? 그럼 나한테 말하지. 화염병 있는데. 이건 뭐야?
아니, 아니, 저 기름통으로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야, 이거 머리 쓰는 맵이다, 이거. 아, 야, 그거 터뜨리지 마, 터뜨리지 마.
어이, 잘 쓰는 중. 터트려도 돼요?
아니, 안 돼, 안 돼.
뭐야?
터뜨리지 마, 터뜨리지 마.
왜 안 돼요?
자, 들어가 봅시다.
이거 뭐, 혹, 혹시 뭐 필요할 것 같아.
넘어가면 되는데요? 봐봐! 못 오지? 에이케이
에이케이 엠십육, 잠시만. 아, 잠깐만, 이거 사운드, 사운드. 야, 이거 사운드.
이거 스퍼스 아니에요?
조용해봐, 조용해봐. 아, 이거 스퍼스.
아들. 독립로.
야, 이런 거는 랩창 새끼가 해야 돼. 잠깐만, 기다려봐.
어, 쏘리요.
Melee, melee weapon mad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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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청소, 야, 하지 마봐. 야, 근접질 하지 마봐. 근접질 하지 마봐. 야, 파이어스. 어.
필
야, 잠깐만. 이거 헌터, 조끼, smoker, spitter거든? 이거 조끼.
소리가 났어요?
어.
왜 난 안 들렸지?
자, 마지막 거.
엔피씨?
Which 엔피씨 said this is. 이거 뭐야, 이거?
왜 누가 말하냐 그거 같은데?
아, 기다려봐. 조용해봐.
어, 많아, 이 잡종들. 휘테커 아닌가?
아니, 기다려봐, 조용해봐. 휘타커는 아닌 것 같은데? 버즐 같은데?
응? 이게 버질이에요?
버,
모르, 모르겠네? 목소리가 도찐개찐해서.
더 크런, 크런치 가이? 아니, 근데 이거, 수, 수, 잠깐만.
아이씨. 뭐야, 나 이거 히테커를
야, 십성아, 십성아. 십성아. 십성아?
어디 가셨어요?
야, 아, 야, 영어 읽을 줄 아는데. 야, 이거 영어 읽을 줄 아는 애가 해야 되는데? Hey, most time. 힙.
아니, 이거 그, 그 죽생 거기 목소리인데?
아니야, 이거, 이거 그거다. 이거, 야, 이거 교구다. 아, 교구 아니면 교구다. 이거 교구다.
아, 미안.
히테컨데요?
히테커야?
네.
아, 근데 이게 잠깐만, 이거 목소리가 다 비슷비슷하네. 와, 야, 이거 머리야. 야, 이거는 진짜 머리 잘 생겼구나.
아!
네, 아무튼.
우리들에겐 친숙하지 않는 목소리들. <laughs>
아니, 우리 뭐 막 누르는데 뭐 저걸 어떻게. 자, 위치.
어, 뭐야. 이거 개수세라는데?
어, 야, 나 터뜨렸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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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들 각자 맡아봐. 하나씩.
하나, 둘, 셋,
잠깐만, 나, 그러면은, 잠깐만, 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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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판기, 자판기, 자판기 할게.
넷. 하나, 둘, 셋, 넷.
나 자판기. 나 자판기, 자판기 한다? 하나, 둘, 셋. 자판기 세 개. 자판기 세 개. 어. 자, 니들, 니들 저거 마네킹, 마네킹 몇 개야? 네 개?
네.
그래, 스탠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개?
세 개.
아닌데?
어?
하나, 둘.
뭐가 숨겨져 있는 게 있나?
하나, 둘, 셋. 네, 네 개다, 씨.
다섯 개인데요.
네 개.
다,
아, 이거,
다섯 개라고? 하나, 둘, 세 개, 네 개,
마네킹 위에 숨어져 있네.
저기 왼쪽 끝에 하나 숨어 있어. 위에.
아, 여기 하나 더. 여기, 다섯 개.
다섯 개. 그럼, 그러면 마네킹 몇 개야?
마네킹 여섯 개.
자판기 몇 개야? 자판기? 자판기
한, 둘,
하나.
하나, 하나, 둘, 세 개, 세 개.
셋.
세 개거든? 세 개거든? 자판기 세 개 맞아. 네, 야, 야, 잠깐만. 야, 여기, 여기, 여기도 하나 있다, 씨. 이거 아니야? 이거, 야, 오,
네, 이거 아까 제가 센 건데, 이거?
어, 이거 여섯 개네.
마네킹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맞나?
마네킹 여덟 개.
여덟 개예요?
마네킹 여덟 개인데? 봐봐.
응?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세 개. 봐봐, 세 개. 이쪽 와봐, 세 개.
네 개.
여기 없잖아. 세 개.
여기 중간에 있는 것도 셌어요.
와, 열, 하나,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아,
그러면은, 이- 잠깐만.
아니, 자, 자판기 숨겨져 있는 데 아니에요, 설마? 숨겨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여섯 개 맞아요.
잠깐만. 여섯 개 맞다고? 하나, 둘,
예.
어, 뭐야, 자판기 하나, 두 개 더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이거 하나, 둘.
둘, 세 개, 네 개,
네.
네 개, 다섯 개.
어?
저 하나는 커피 자판기인데 저건 안 쳐주는 거 아님? 두 개로 해봐. 아!
누가 존나 나 쏘거든? 나 우지로, 누가 나 우지로 존나 쏜다?
아, 헌터 잡는다고 쌌는데 형이 앞에 막힌데.
야, 이거 난이도 쉬움으로 바꿔, 이거. 야, 이거 다시, 야, 다시 처음부터 해봐.
F 이만.
처음부터. 야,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야, 이거, 야, 잠시만, 이거 마네킹 설마 이거 여자, 남자 구별.
아?
야, 맞네. 야, 이거 여자, 남자 구별해야 된다, 이거. 씨발. 야, 이거 봐봐.
어우, 쉣.
암수 뭐.
그럼 이거 조명이랑 요거 자판기랑 고정해놓고 요것만 계속 돌리면 열리지 않을까요?
하나, 둘.
야, 어, 그냥 남자만 봐봐. 남자만. 남자, 우선 하나,
좀 바꿔볼게요.
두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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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뒤에, 얘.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마네킹 여섯 개.
그거 두 개.
마네킹 여섯 개고, 어, 저 두 개. 어, 됐다.
열렸는데 맞네, 에이씨. 총알 없나?
자, 자, 이거는 뭐지?
여기
어, 뭐야, 이거.
어? 아무,
왜 여기 안에 놈 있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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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아래 길 있다. 아래 길 있어요.
야, 나 무슨 노움 인형 먹었거든? 불 끄니까 노움,
제가 앞에 보고 있는데 노움이랑 땅콩 인형, 그 땅콩 그거 있잖아요.
아, 그거 찾아, 찾으라는 거네.
그거랑 네, 미드나잇 그거 스프레이. 미, 미드나잇 라이트.
야, 야, 살려줘.
여기도 땅콩. 어,
땅콩 먹어, 땅콩 먹어.
네, 이거 초록 불 들어옴.
이 누르니까 없어지네.
어, 야, 여기 미드나 있다.
하고 그 미드나잇 라이트 그거 문양 문양 밴드 문양 밴드 문양
여기 밑에 킷.
야, 야, 잠깐만, 무서워. 하나, 하나, 마지막, 하나.
밴드 문양 밴드 문양.
여기 미드나잇 눌렀어.
오케이, 됐음 됐음 열렸음 열렸음.
여기 밑에 킷, 여기 밑에 킷.
아, 킴 먹고 오자. 어, 나, 나 킴 먹고 올게.
하나 있음, 하나. 야, 방 안에.
야, 이거, 야, 이거 근데, 야, 야, 불 끄지 마, 이씨. 뒤질래?
아,
와, 야, 근데 진짜 이거 맵 존나 잘 만들었다. 야, 이거 존나 색다른데, 이거?
와, 야, 근데 이게 리칩하면 다 먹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아, 근데 다 외웠어.
여기도 킷. 방 안에 여기 킷 있다.
이건 뭐지?
오케이.
이건 뭘까? 이건 뭘까? 앞에, 앞에 살아.
아이야, 아파라.
아, 총알이 없다.
아이야, 아파라.
야, 설마 이거? 유턴 boosting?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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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라고.
에이, 야, 이거, 야, 이거 설마 유턴 boosting 해가지고 저, 뭐야, 이거, using? 이거.
한 명이 이거 누르고 있어야 되나 보네.
야, 나 백업해줘, 그러면.
어. 아, 뭔지 알겠다.
뭐야, 버니?
이거
이거, 유,
버니 알았네.
이거 이거 미 이거 이거 잡고 튕겨나가는 거 있잖아요.
어.
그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왠지 잘하네.
야, 그 버니, 야, 그 유턴, 유턴 버니. 아이, 병.
아이고.
야, 나 백업해줘, 나 백업해줘.
됐음? 뭐야, 올라가네 이거.
어, 나, 어, 어, 다 했어, 다 했어. 아, 그니까, 그거네, 선택하라는 거네. 그니까, 버, 절로 갈지, 어, 저렇게 해서 버니로 갈지, 아니면, 이, 그니까, 그거네.
뭘로 갈지. 여기 전기능이 있어.
야, 그러면 굳이 누를 필요가 없었는데. 내가 버니로 했었으면 됐네.
아니, 아니면, 아니면 저것도 이제 그거
팀 많다.
어, 총알이다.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선택한 거에 따라 이제 엔딩 바뀌나?
아,
우측에 길 없음.
어, 어,
야, 이거 미로 찾는 거야, 이거.
여기도 길 없음.
어, 이상한 놈 와요.
저쪽 가죠.
야, 천장 위에 탱크!
오, 오, 스, 아야. 아, 아.
아싸, 길 찾았다.
야, 내가 어글 끌게. 너, 너, 너 빼라. 너 킴 먹고 있어라.
이거 혹시 또 뭐 찾아야 되나 본데? 이거 한번 찾아.
탱크 잡아야 열리는 거 아니야?
탱크 잡아야 열리려나?
아, 조끼, 조끼, 조끼. 아, 내 뒤에.
가는 중.
어, 살렸어.
오, 나이스.
어, 네.
길 어디야?
야, 내가 유탄 발사기 얼마 잘 쓴대, 얘.
아, 문 열림, 문 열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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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탱크네.
맞네, 탱크 잡아야 열리네.
일로, 일로. 어, 뭐야. 아까, 아까 일로 가던데?
안 떴다, 나도 아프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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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쪽이에요?
야, 나 한 번에 찾는데, 나는?
어,
저도 한 번에 찾고 왔어요, 이거.
야, 이 버르장머리 없는 개야.
아니, 그, 아니, 난, 난 열심히 뭐 찾은 것 같은, 어.
어?
야, 이거, 야, 이거 그거다.
어, 뭐야.
이거 터, 터지는 건데.
아이, 씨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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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아,
잘못 누르면 터지는 거 아님? 삐.
아,
아!
어, 어, 씨발!
우와!
어, 터졌다.
아, 이거 한 방에 안 죽네. 다행이네. <laughs>
아, 살아남은 게 어디야, 그래도.
야, 이거, 야, 이거 그거잖아.
어,
야, 그거네. 빨간 선, 파란 선 그거 막 누르는 게 아니고 그거네. 아까, 아까 니들 그거, 그 하나 막 빠지직 빠지직 거렸던 거 있었잖아.
네.
그거 안 빠지직 거리는 거 그걸 하는 거네.
응?
어, 뭐야, 이거 시작 지점인데?
어,
설마, 아!
아!
금방 끝났네. 수고하셨고요.
이렇게 엔딩.
아, 근데 그, 아, 근데, 근데 재밌었다. 난, 나름 재밌었는데?
괜찮아, 이거, 이거.
생각보다 신박해서 괜찮네요.
너무 신박했어.
안녕.
우선 이거 맵 제작자가 그 님들 그 예전에 그 콘트라 만든 제작자입니다. 그 콘트라 만든 제작자가 예, 맵 만든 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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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캐릭터 움직이는데?
자, 이게 예, 좀 짧게 만든 맵이래요. 예, 짧게 만든 맵인데 예, 이 정도면은 퀄리티면은 저는 나름 만족합니다. 아, 그리고 님들 그, 그 콘트라 맵 업데이트 됐으니까 나중에 한번 콘트라 맵 한번 해보세요. 콘트라 지금 삼 챕터까지 나왔대요. 예. 콘트라가 총 챕터 수는 여덟 개인데 매 달마다 이제 업데이트가 되네요. 예, 콘트라가 그 예전에 그 콘트라 그 님들 그 맵 아시죠? 예, 그거 업데이트 되고 있다고 하니까 예, 내일 할게요.
언젠가는.